안녕하세요. 어리버리 농부 청계아빠입니다. 자, 오늘 제가 그 저기 저번에 동애등에 유충을 그 저기 이벤트 하던 거를 그 구매를 해가지고 사료에 첨가해서 줬었는데, 어 이게 계란을 많이 놓더라고요. 그 저기 단백질 섭취를 많이 해서 그런가 지금 날씨가 추운데도 불구하고 계란 산란율이 더 많이 올라갔어요. 그리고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제가 주는 국산 고추씨 같은 경우에는 일 킬로그램에 육천 원에 판매가 되는데, 지금 저번에 제가 말씀드렸던 그 동애등에 이렇게 그 저기 십 킬로그램짜리가 이만 칠천 원대 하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다시 보니까 이게 무료 배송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만 칠천삼백오십 원인가? 그 가격에 동애등에 유충 건조품을 구매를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이거를 사료에다가 섞어주면 비용적으로 훨씬 더 절감이 되고 산란율도 올라가고 하겠다라는 판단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요걸 구매를 하게 됐고, 어, 오늘은 영상을 저기 제가 사료에다가 어떤 거 어떤 거 섞어서 넣는지를 보여드리려고 그래요. 어, 요거를 어느, 어느 정도 집어넣고, 여기 동애등에 유충을 어느 정도 집어넣고, 저건 어느 정도 집어넣는지 눈대중이지만 대략적으로 영상을 찍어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이동하겠습니다. 자, 사료 섞는 데 왔고요. 이렇게 지금 거즘 다 많이 먹었어요. 저번에 섞었던 거를 거즘 다 먹고, 어, 공간이 많이 협소합니다. 나중에 여기도 다 싹 정리를 해가지고, 지금 굉장히 어설픈데 싹 정리를 하고, 저기 창고를 지금 밖에 보면 짓고 있거든요. 지금 저렇게 보이시나요? 뒤에 창고를 짓고 있어요. 저게 지어지면은 안에 있는 걸 일단 저쪽으로 다 옮겨서 그 옮겨가지고 정리를 다 한 다음에 여기를 싹 비워가지고 여기 작업장으로 이용을 할 거예요. 요 공간을 그렇게 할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작업 다이도 갖다 놓고 하고 있어요. 이렇게 자, 기본 사료 베이스 배합사료, 농협 배합사료입니다. 이걸 오십 킬로그램 넣어줄 거예요. 오십 킬로그램. 이십오 킬로그램씩 두 개입니다. 두 개고, 청취, 청취 대략 오 킬로그램 정도. 이거는 깻묵입니다. 방앗간에서 가져온 거고요. 고추씨도 조금 포함이 돼 있어요. 여기에. 이 정도. 부피가 크지 양은 그렇게 많지 않아요. 오 킬로그램 안 될 수도 있는데, 그래서 좀 굴껍질 사료 많이 넣을 필요 없어요. 정도에. 자, 이게 이제 핵심이겠죠. 이 정도만 섞어줍니다. 많이 섞을 필요 없어요. 약간 새우 냄새가 좀 나거든요. 이게 열풍 건조가 된 거라서. 원래 여기다가 소마자임이라든가 이런 그 효소 같은 것도 넣어주면 좋은데 그것도 직전에 떨어졌어요. 다시 주문을 해야 됩니다. 사료 섞는 전용 삽입니다.
개체수에 따라서, 그 사료 섞는 양에 따라서 동애등에 유충을 좀 늘려줘도 되고요. 이거 한번 섞고 나면 허리가 너무 아파요. 섞는 기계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예, 안까지 잘 들어갔어요. 이렇게 해서 사료 배합은 끝납니다. 그리고 애들한테 나눠주면 됩니다. 어, 이게 고추 씨를 주면은 참 좋겠는데 같이 넣-, 섞어서 주면 더 좋겠죠. 아무래도 고추씨를. 근데 고추씨 가격이 만만치가 않아요. 아, 중국산이 아니라 또 국산을 쓰다 보니까 일 킬로그램에 육천 원씩 하는데, 그거 같은 경우에는 보통 한번 섞을 때, 요렇게 섞을 때 삼백 그램씩 삼분의 일씩 나눠서 섞거든요. 섞는데 효율이 동애등에가 좀 더 낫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판단이 되고, 그렇게 판단이 돼서 일단 올 겨울에는 동애등에를 주로 먹일까 하고 있어요. 고추씨도 뭐 좀 사러 갈 여유가 되면은 같이 사서 먹이면 더 좋을 것 같고, 오, 이번에는 동애등에 유충으로 애들한테 건강식으로 이렇게 섞어서 만들어 봤습니다. 사료 주면서 그 애들 근황이라든가, 어이구 피가 난다. 그 상태를 좀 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음, 케이지 사육에서 이제 해방을 시켜줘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있어서.
지금 이렇게 지내고 있고요. 병아리들은 이렇게 지내고 있어요. 음, 어디 뭐 아프거나 뭐 그런 개체들은 없고 잘 지내고 있습니다. 음, 밴드도 잘 달라붙어 있고 적응을 아주 잘하고 있어요. 음. 어, 저희들은 아직도 치킨런을 하고 있구나. 아. 일단 여긴 두 마리 다 들어왔고요. 원래 세 마리 있었는데 그 어제 제가 닭을 좀 잡았어요. 주문이 있어서 한 열 마리가량 잡는, 잡았는데 거기에 포함이 돼서 한 마리가 여기서는 잡혔고, 어, 지금 아직 안 들어온 애가 있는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여기서, 어, 여기서 저기 세 마리, 여기서 한 여섯 마리 정도 잡아서 어제 스물여섯 마리가 남아 있었는데 지금 여기서 세 마리를 더 뺐어요. 그래서 스물다섯 마리가 남아 있었는데 세 마리 더 빼서 스물두 마리까지 지금 줄여둔 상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무 마리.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무 마리. 지금 밖에 두 마리가 있어요. 스물두 마리가 있으면은 맞는 개수, 맞는 마리 수고, 지금 저기 괴롭히고 있는 애가 안 들어오네. 아휴, 애들 왜 이렇게 괴롭히나. 아, 발정이 나가지고 애들이.
발정이 난 상태다 보니까 애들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들어가자. 스물한 마리. 저 아까 밖에 한 마리가 더 있었는데, 하, 들어가. 여기 지금 안 들어오네. 제가 안 들어왔는데 이따가 잡아서 넣으면 될 것 같고, 한 마리밖에 없잖아. 두 마리가 어디 갔지? 근처에서 배회하고 있을 건데 어디 갔나? 근처에서 배회를 하고 있을 거예요. 어, 한 마리 저기 있고, 한 마리 또 여기 있네. 애들한테 괴롭힘을 당해가지고 들어가자. 하도 괴롭힘을 당해서 들어가. 많이 먹고 너 들어가자 이제. 세 마리. 일로 가, 일로. 들어갔죠? 음, 닫으면 됩니다. 아유, 난리도 아니네. 한 마리는 제 차에 실려 있고, 또 내일 모레 분양 또 나가야 될 애들이 여기 두 마리가 있습니다. 잡아 드신다 그러시더라고요. 제가 어제 열 마리를 잡아 드실 거 두 마리 여기 넣어놓고 먹이 줬고, 원래 웬만해선 제가 잡아서 판매를 하긴 하는데 어제 열 마리를 잡다 보니까 어, 몸이 너무 안 좋아요. 이게 잡는 것도 너무 일이다 보니까 잡는 기계를 사려고 해요.
아무튼 그래서 지금 현재 장닭수가 저쪽에 있는 장닭수까지 포함하면은 더 되겠지만 이쪽 구획에 있는 장닭들은 총 사, 서, 어, 서른 마리에서 세 마리를 빼면 스, 스물일곱 마리. 어제 열 마리가 잡, 열, 열 마리 잡히고 스물일곱 마리입니다. 개체수가 확실히 확 줄었어요. 이제 살만할 거예요. 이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어리버리 농부 청계 아빠였습니다. 감사합니다.